All the underdogs in the world. A day may come where we lose, but it is not today. Today we fight.
Sound in my heart, the beat goes on.
오늘 좀 재밌는 방송 있어요? 근데 진짜 후보 왜 이렇게 늦게 했어? 후보 왜 이렇게 늦게 떠? 어? 사람 애간장 태우네? 이 사람들. 어? 후보 나왔다고? 아니 무슨 후보 나온 걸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해? 느낌표 한 5개 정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진짜로? 진짜요? 어떻게? 어떻게? 어떻게 들어가야 돼? 어디로 들어가야 돼? 어떻게? 진짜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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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어떻게? 엄마 보고 있어? 나 신인상 들어갔대. 와, 고은님도 이번 연도에 데뷔하셨어? 잠시만, 너무 쟁쟁한데? 조경호님, 고은님, 열무님, 토마토님, 가브리, 성명준님, 릴카. 잠시만, 너무 빡센데? 진짜 쟁쟁하다. 와, 이게 진짜 쉽게 볼 게 아니라니까. 대박, 겁나 빡센데? 와, 나 이분들 다 이번 연도 데뷔한지 몰랐어요. 신인상을 수상하신 모든 BJ분께 축하드려요, 여러분. 아, 나 진짜 이미 탄 거라고요? 나 어떡해? 수상자 맞아, 진짜로? 아, 어떡해. 언니, 진짜 수상자 맞아? 언니. 진짜로? 언니. 언니, 진짜요? 나 진짜 수상자 맞아? 나 진짜 어떡해? 나 진짜 어떡해. 나 진짜 수상자야? 잠깐만. 어떡해. 어디서 봐. 잠시만. 아니, 어떻게 수상, 이거 상을 이렇게 톡 던져줘요, 진짜로. 신인상 수상하지 못한 진행이 언니. 아, 나 그거, 사이트 저거 나는 이거 어떻게 들어가. 메시지 안 왔는데요? 메시지 안 왔어요. 아무것도 안 왔어. 나 그거 올려주면 안 돼요? 링크? 링크 좀 알려줘, 빨리. 어떻게 안 울겠어. 살면서 상 처음 타봐. 어렸을 때, 초등학교 때 그때 빼고는. 떴다.
어떡해. 나 어떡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니예요. 오늘 첫방이에요. 진짜 너무 다들 쟁쟁하셔가지고 방금 진짜 그거 여러분들이 후보 올려준 거 보고 너무 세다. 이분들이 다 이번에 데뷔하셨구나. 너무 센데? 쉽게 보면 안 되는구나. 그리고 후보가 난 내일 또 나오는 줄 알았어요. 아 진짜 고마워요. 아 진짜 고맙습니다. 이거 오늘 소리 벗고 팬티 질러야 돼, 진심으로. <laughs> 소리 벗고 팬티 지르면 영상이라고. <laughs> 아, 진짜 어떡해. 진짜 너무 좋은데? 진짜 너무 좋은데 어떡해? 길바닥 대성통곡한다고 글 올라왔다고? 아, 왜 그래. 아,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남은 한 달 정말 진짜 건전한 방송으로 진짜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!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보는 건가?
난 지금 신나는 게 아니고 너무 너무 슬퍼. 너무 슬퍼요. 왜 슬픈 줄 알아요? 아, 이것도 여기서 지금 길바닥에서 말하기 좀 그렇잖아. <laughs> 내가 지금 왜 슬프냐면, 왜 눈물 이렇게 나냐면, 진짜 내가 그렇게 연예계를 6년 동안 하면서 포기하기 싫었는데 결국 포기하고 운이 좋아서 이렇게 아프리카를 좋은 조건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, 옛날엔 BJ라는 인식이 저한테도 안 좋았거든요. 근데 내가 BJ를 하니까 일단 주변 친구들한테는 정말 떳떳한 BJ가 되고 싶어서 그래서 뭔가 막 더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인정해주거든요. 모든 사람들이 만나면 다 날 인정해줘. 막 오히려 날 더 부러워하고 내 주변 사람들이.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런 아프리카에서 신인상을 받는 것 자체가 아프리카 안에서도 뭔가 인정받는 느낌이어서 그래서 더 지금 되게 슬픈 것 같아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진짜로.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이고 저도 좀 있죠. 내가 정말 아무것도 못했다면 공방 자체도 못 나갔을 것 같아, 솔직히. 그나마 무기라는 게 노래지만 노래도 엄청 잘하지도 않잖아요. 그래도 공방 같은데 저 초대해 주셔가지고. 근데 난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. 진짜로. 시상식에서 하자, 그만하자고. 시상식에서 이렇게 말 못한단 말이야. 어버버 할 거란 말이야, 분명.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 지금 하는 거예요, 진짜로. 진짜 고마워요, 진짜 여러분. 미쳤어, 진짜 어떡해.